안녕 식구들. 제가 얼마 전에 청약 관련해서 재테크 강의를 하러 나갔는데 한 수강생이 선생님 근데 청약 정보를 되게 많이 들어보기는 했는데 막상 청약을 넣으려고 보니까 청약 공고문이 외계어같이 느껴져가지고 어떻게 넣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약간 무섭게까지 느껴졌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청약 용어에 대해서 좀 익숙해졌다고 하더라도 공식적인 문서 받아보면 좀 떨리기도 하고 어떻게 봐야 될지 막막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청약 공고문 보는 방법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청약 공고문이 뭐냐? 우리 취업 준비할 때 정말 많이 쓰는 거 이력서랑 자기소개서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어떤 걸 잘 할 수 있고 이런 이력들을 쌓아왔다라는 거를 문서로서 증빙할 수 있는 게 이력서랑 자기소개서죠.
청약 공고문, 정확하게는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는 이 집에 대한 정보가 팩트들로 나열이 돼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정보가 순서가 조금 다르게 배열돼 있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인 정보는 거의 똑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만 정말 저장해두고 반복해서 보셔도 웬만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은 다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모집 공고문은 크게 세 가지 파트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순서대로 파트 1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규제지역 여부, 유주택자의 1순위 신청 가능 여부, 청약 일정 등등 기본적인 팩트가 나열돼 있고요. 사실 이 파트 1이 가장 가장 중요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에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파트 1만 제대로 보셔도 9할 이상은 봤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파트 2는 특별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나뉘어서 신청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당첨자는 어떻게 선정하는지 방법들이 나와 있고, 파트 3에는 당첨 발표 이후에 어떤 서류들을 내야 되는지, 중도금이랑 대출 관련해서 정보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는 제일 제일 중요한 파트 1 위주로 볼 거고요. 파트 1에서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건 입주자 모집 공고일입니다. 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쉽게 말해서 모든 것의 기준이 되는 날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저는 오늘 예시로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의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활용을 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단지 주요 정보라고 되어 있죠. 가장 첫 번째 페이지예요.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한 페이지고요. 단지 주요 정보에서 중간쯤 보시면 일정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가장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게 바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에요. 청약에서 당첨을 가르는 요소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무주택의 요건은 몇 년 동안 충족을 했는지, 통장이 1순위인지 2순위인지, 통장 자체는 몇 년 동안 보유를 했는지.
이 모든 것들의 기준일이 바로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에요. 예시로 보고 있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 같은 경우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이 24년도 8월 9일이잖아요. 이 공고문에 해당 주택 건설 지역에 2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한 자에게 우선 공급을 한다라고 적혀 있다면 이 지역은 인천시잖아요. 그러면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2년 이전이니까 22년도 8월 9일 이전부터 공고일까지 주민등록표 등본상 인천시에 계속 거주하고 있었다면 우선적으로 공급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외에도 신청자의 나이, 주택 소유 여부, 그리고 무주택 기간 등등 다양한 모든 요소들을 바로 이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산정을 하는 겁니다. 희애님, 방금 말씀하신 그 지역의 우선 공급, 그 부분 진짜 궁금했어요. 무조건 그 지역에 거주를 해야 청약을 넣을 수가 있는 건가요? 아니에요. 이런 내용들도 전부 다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다 적혀 있어요. 해당 지역의 거주민에게 우선 공급을 하는 건지, 우선 공급을 한다면 퍼센테이지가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내용들이 다 적혀 있거든요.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인천광역시 거주자라고 표기를 해놨고, 기타 지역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수도권 거주자라고 해놨습니다. 표 아래에 보면은 네모 박스 세 번째, 본 아파트는 인천경제자유구역 개발 사업이 시행 중인 땡땡땡땡에 위치하며 주택형별 공급 세대수의 50%를
인천광역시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50%는 인천광역시 거주자 중에서 우선 공급에서 낙첨된 자를 포함해서 수도권 지역 거주자를 대상으로 공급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인천 거주자를 우선으로 하기는 하는데 그 외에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아예 당첨 확률이 없다, 쓰면 안 된다라는 의미는 아닌 거죠. 이런 내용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정말 작은 글씨까지 제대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으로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바로 택지입니다. 공공택지냐 민간택지냐 이 여부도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표 두 번째 줄에서 제일 오른쪽 택지 유형 민간택지고 대규모 택지 개발지구다라고 돼 있잖아요. 택지 유형은 나라에서 주도적으로 개발하고 공급하는 거는 공공택지, 그 외의 것들은 민간택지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나라 돈이 들어갔냐 안 들어갔냐 이렇게 구분을 하셔도 되지만 사실 이걸 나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공공택지냐 민간택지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다르게 영향을 끼치는 거, 그 포인트를 외우시는 게 중요해요. 민간택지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의 거주자에게 공급 물량 전체를 우선적으로 배정을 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하지만 공공택지 같은 경우에는 해당 지역 거주자에게 30% 물량을 우선적으로 배정하고 20%는 경기도 거주자, 나머지 50%는 수도권 거주자를 대상으로 공급을 해요. 그러니까 민간택지라면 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에게 훨씬 유리하고 공공택지라면 그 외의 사람들에게도 기회가 좀 어느 정도 돌아온다라는 의미인 거죠. 요거랑 관련해가지고 또 하나 더 보실 거는 규제 지역입니다. 단지 주요 정보 표의 첫 번째 줄 가장 오른쪽에 보면은 규제 지역 여부라고 돼 있고 힐스테이트 레이크 송도 5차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은 비규제 지역이다라고 돼 있잖아요. 투기 과열지구라는 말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투자를 넘어가지고 투기까지 성행하고 있는 지역이라면 이 국토교통부에서 이 지역은 저희가 특별 관리를 좀 하겠습니다 라고 지정을 해놔요. 투기 과열지구 그리고 청약 과열지역으로 선정이 되면은 조건들이 조금 더 까다롭기 때문에 우리 봐야 할 내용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보통 투기 과열지구에서 당첨이 되면 재당첨 제한이 10년, 청약 과열지역은 7년을 적용을 하기 때문에 이 강도 높은 제한을 받을 수 있으니까 청약을 넣는 것 자체는 오케이인데 만약에 내가 당첨이 되고 나서 감당이 안 될 것 같다면 요거 넣는 거 신청하는 거 조금 더 신중할 필요는 있겠죠. 내가 감당도 못하는데 일단 한번 넣어볼까? 라고 해서 넣었다가 괜히 당첨됐는데 죄송합니다, 당첨 번복할게요, 저 그냥 취소할게요 라고 하면은 어차피 당첨 이력은 남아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에 재당첨 안 되면 너무너무 억울하잖아요. 투기 과열지구랑 청약 과열지역에 대한 내용은 청약홈에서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파트 1에서 보셔야 되는 거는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는 집인지 그리고 전매 제한이 있는지에 대해서 보셔야 됩니다. 보통은 이 두 가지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조금 더 이해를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는 주택의 분양 가격을 택지비 플러스 건축비 이하로 제한을 하는 거예요. 제한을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설정이 될 수밖에 없겠죠. 보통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주택은 주변의 시세보다 분양가가 저렴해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예시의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주택이라고 설정이 돼 있는데요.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 적용 주택에 당첨이 된다면 이게 이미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주택을 구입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한동안은 당첨 자체에 대해서 제한을 시켜요. 꽤 깁니다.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재당첨 제한이 10년이니까요. 요것 역시 신청하실 때 내가 금액적으로 감당을 할 수 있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좀 잘 따져보셔야 되고요. 전매 제한은 요 기간 동안에 절대 다른 사람한테 파시면 안 돼요. 본인이 소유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거 감당 가능하시면 청약 넣으세요 라는 내용이에요. 여기서 전매는 매매뿐만 아니라 증여도 다 포함이 되는 거고요. 이 예시의 표에서는 전매 제한이 6개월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다른 사람한테 팔아서도 안 되고 증여해서도 안 된다라는 내용으로 적어둔 거예요. 그리고 이 예시에서는 거주 의무 기간이 없다고 돼 있는데 만약 거주 기간도 날짜가 적혀 있다면 그 기간 동안은 반드시 본인이 입주 그리고 실제 거주를 해야 된다라는 내용으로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당첨돼가지고 요거 바로 팔고 피 챙겨야지 요런 계획을 세웠는데 전매 제한이 있다. 그러면 내 계획이 틀어지는 거잖아요. 요것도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정 같은 경우에도 특별 공급이냐 일반 공급이냐, 그리고 일반 공급 중에서도 1순위냐 2순위냐에 따라서 청약을 신청하는 기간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유의사항 파트 1에 대부분 나와 있거든요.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계속 반복해서 좀 잔소리를 하지만 작은 글씨까지 진짜 꼼꼼하게 읽어야 돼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서 허투루 볼 수 있는 글씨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공급 대상이랑 공급 금액도 꼼꼼하게 봐야겠죠. 청약 공부 좀 해봤다, 청약 한 번이라도 넣어봤다 하시는 분들은 청약할 때 주택의 타입을 숫자랑 알파벳을 섞어가지고 84A, 105B 이런 식으로 약간 외계어같이 들릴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해요. 사실은 표에 다 나와 있어요. 공급 대상에서 1번 모델을 보면은 주택형이 084.9400A, 타입이 84A, 주거 전용 면적이 84.94제곱미터, 공용 면적이 23.0011제곱미터, 그리고 소계가 107.9411제곱미터 이런 식으로 숫자가 쭉 나와 있죠. 84A라고 한다면 84.94제곱미터 주거 전용 면적을 가진 주택 중에서 A타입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약식 표기를 한 거예요. 여기에서 84.94제곱미터 전용 면적은 실제로 우리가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거주를 하고 생활을 하는 면적이 84.94제곱미터다라는 얘기인 거고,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쓰는 공간 23.0011제곱미터를 합치면 주택 공급 면적이 나오는데 이게 107.9411제곱미터라는 얘기인 거고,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엘리베이터라든지 이런 공간을 다 합친 계약 면적이 179.9941제곱미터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조금 더 내려보면은 공급 금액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공급 금액은 보통은 층수별로 굉장히 세분화돼서 나와 있어요. 우리가 방금 예시로 들었던 84A 같은 경우에는 502동, 512동의 1호 라인, 501동 1, 2호 라인, 503동, 504동 등등등 굉장히 세분화가 돼 있잖아요. 502동과 512동의 1호 라인 중에서도 2층을 보면 요거는 세대수가 2개고 우리가 실제로 돈을 내야 되는 거는 개, 합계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8억 6,980만 원을 내가 내야 이 집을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보통 계약금 얼마 내야 되고 중도금 얼마 내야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이 되게 많으신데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다 n분의 1 해가지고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보통 청약 넣을 때 계약금 정도는 내가 마련을 해둬야 걱정이 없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잖아요. 계약금도 내가 일일이 계산을 할 필요 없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서 아, 내가 원하는 평형은 여기인데 계약금은 요만큼 필요하구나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외에도 쭉쭉 내려보시면은 특별공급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특별공급도 상세한 내용들이 다 밑에 다 기재돼 있어요. 꼼꼼하게 진짜 읽어보시기만 하면 돼요. 당장 여러분이 돈이 모여있지 않더라도, 당장 청약을 넣어가지고 내 집 마련할 생각이 없다고 하더라도 청약 통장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은 아주 그냥 생각날 때쯤 한 번쯤 아주 가끔이라도 좀 들여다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미리 미리 봐두고 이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는 걸 좀 익숙하게 만들어두면은 실제로 내가 돈이 모이고 실제로 내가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청약을 신청할 때에도 바로바로 망설임 없이 진짜 어떤 정보도 빠짐없이 바로바로 체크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